자, 새로운 미래가 시작된다. 6차 마이너 MBC 게임 스타리그 본선 진출전. 본선 마이너리그로 가기 위한 마지막 관문, 먼저 최수범 선수가 반쯤은 통과를 했습니다. 먼저 두 번 이기면 되는데 먼저 한 번 이기게 되네요. 박영민 선수가 이제 뭘 조심하면 될까요?
일단 박영민 선수 아까 그 가까운 방향이고 그렇다면 probe 던져서 상대방 병력을 뭐 확인하고 이랬다면은 가까운 방향이면은 테란이 분명히 two factory로 밀고 나올 수 있다라는 가정하에 아까 뭐 자신이 two gate를 선택을 했으면은 보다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할 필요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two gate를 플레이한다는 것은 two gate로 플레이한다는 것은 물량을 많이 생산하겠다라는 체제고, 그렇다면은 물량을 어느 정도 평소보다 많이 생산해서 일단 먼저 테란에게 달려들어서 병력 확인하고 그 다음에 맞춰가는 플레이를 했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멀티는 사실 그다지 급한 것은 아니었거든요. two gate로 상대방의 병력 잘라주면서 자신이 상대방보다 멀티를 하나 더 앞서가는 것은 한 타이밍 더 빠르게 멀티를 하는 것도 있겠습니다만 상대방이 멀티를 못하게 막아놓고 멀티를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방법도 있거든요. 그래서 two gate로 꾸준하게 싸워가면서 플레이를 하는 편이 보다 안정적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예. 맞아. 임성춘식 probe 활용.
네, 뭐 정찰을 좀만 더 확실하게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었고요.
예.
이 박영민 선수는 빌드상으로 너무 좀 유리하게 시작을 하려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패배를 한 것도 같아요. 네, 좀 멀티를 늦게 가져가더라도 테란과 비슷비슷한 타이밍에 멀티를 가져가고 그 이후에 한번 노려서 한번 상대를 치는 그런 스타일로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겉보기에는 안정적으로 보였지만 멀티가 너무나도 빨랐기 때문에 그것은 진정한 그 안정적인 그 플레이가 아니었습니다.
자, 뭐 어찌 됐든 간에 최수범 선수가 먼저 한 계단 올라갔습니다. 두 번째 전장이 되겠습니다. 인트로 다크했습니다. 만나보시죠.
예, 프로토스와 테란이 5대2로 프로토스가 3경기나 앞서 있지만 분위기는 이미 최수범 선수에게 넘어갔다고 볼 수 있어요.
예.
예, 박영민 선수가 오늘 이 경기장까지 올 때, 와, 오늘 무조건적으로 이길 수 있어라는 자신감을 갖고 분명히 왔을 거거든요. 근데 이게 경기를 하자마자 한 10분도 안 돼서 패배를 하다 보니까 지금 엄청나게 지금 위축된 상황으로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첫 경기처럼 그런 식의 좀 빠른 멀티라든지 좀 도박적인 그런 빌드를 사용하기보다는 안정적으로, 무조건적으로 안정적으로 나아가면서 이후를 노려봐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참 정말 이 어떤 경험이라는 것은 아무리 그 비싼 돈을 주고도 살 수 없는 건 아니겠습니까? 자신이 차곡차곡 쌓아나가지 않으면 그 경험이라는 것은 자신의 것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 최수범 선수가 그 경험을 바탕으로 박영민 선수 신의 길을 먼저 꺾게 됐습니다. 하지만 아직 박영민 선수는 그 패기가 남아있습니다. 과연 패기가 최수범 선수에게 먹혀들어갈 것인지 2라운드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본선 진출전에 2라운드를 앞두고 있는 두 선수가 되겠습니다. 최수범 선수와 박영민 선수. 최수범 선수, 자, 이제 MBC 게임에서 서서히 나래를 펼 때가 됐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최수범 선수 몸을 풀고 있습니다. 현재 1승. 자, 메이저로 가기 위한 시작. 그렇습니다. 정말 이 단계가 바로 방송 경기의 시작이 되겠습니다. 최수범 선수를 응원하는 지역 팬, 그리고 팬 여러분들이 와 계신 것 같습니다. 현장에. 자, 최수범 선수를 맞상대하면서 최수범 선수를 꺾고 본선에 올라가야만 되는, 가야만 되는 박영민 선수 1패를 안고 있습니다. 자, 두 선수의 2라운드 인터다 그래서 펼쳐집니다. 가보시죠. 자, 2라운드입니다. 먼저 1패를 기록하고 있는 박영민 선수입니다. 2시입니다. 1승을 기록하고 있는 최수범 선수는 8시를 가져갔습니다. 8시와 2시에서 각각 최수범 선수와 박영민 선수가 경기를 펼칩니다. 네, 박영민 선수의 표정에서 침착해야 해 라는 듯한 것이 읽혀지죠.
예, 아무래도 많이 떨리겠죠. 방송 무대, 또 MBC게임에서는 첫 방송 무대이기 때문에 박영민 선수 입장에서는 분명히 자신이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많이 떨릴 거예요.
예.
상상하지 못했던 정도로.
예. 또 게다가 데뷔한 지 얼마 안 됐고 또 MBC 게임에서는 첫 출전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막 주위 막 사람들한테 다 말해놨을 거란 말이에요. 뭐 <laughs> 나온다! 멋지게 경기 펼칠 테니까 한번 봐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을 텐데 또 제대로 손도 풀지 못한 상황에서 그냥 dragoon 4개 컨트롤 몇 번 해주다가 그냥 경기를 패배하다 보니까 또 보통 때 그 긴장감, 그 떨림에 비해서 지금 진동이 상당히 클 것 같아요.
뭐든지 해봐야죠. 이 친구들이 많이 같이 게임을 했던 그 같은 GM 길드죠, 보니까.
네.
같은 길드 친구들이 이제 뭐, 아, 왜 그랬느냐 라고 했을 때, 방송이니까 다르긴 다르더라. 이해를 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예, 방송이 쉽진 않아요.
만약에 이번 경기마저 첫 경기처럼 이렇게 허무하게 패배를 한다면은 당분간은 배틀넷 접속 못합니다.
<laughs> 경험이죠.
예, 만약에 이기던 지던 패배를 하던 간에 뭐 무조건적으로 자신이 박영민이라는 선수는 어떤 선수다라는 것을 보여줘야 돼요. 뭐 컨트롤적인 면이라든지 혹은 뭐 물량에 있어서 뭐 다른 면으로 본다면 발전 가능성이 있다는 것, 그 점은 확실히 부각시켜줘야 됩니다.
네, 자신의 스타일을 보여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네. 뭔가를 해보고 지는 것.
네.
그것은 이미 이긴 것과 다름없습니다. 신예에게는요.
예, 첫 경기는 그런 의미에서 너무 허무했기 때문에, 예, 두 번째 경기는 최대한 좀 장기전 끝에, 장기전을 펼쳐가면서 자신의 스타일을 잘 보여주는 그 플레이를 박영민 선수가 해내야 될 텐데 말입니다.
자, 최수범 선수의 프로 SCV는 돌아서 구석구석을 정찰하면서 올라갑니다. 센터를 경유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저 SCV는 저 위치로 이렇게 돌아서 간다 하더라도 뭐 조금은 늦어질 수 있겠지만 상대방 그 본진까지의 그 정찰이 뭐 아직까지는 뭐 볼 게 없거든요, 그다지.
일단은 one gate 4. 박영민 선수의 probe도 도달을 했습니다.
네. 러시거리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물량 좋아하고 아주 물량스러운 경기에서 부대 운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좋은 이 박영민 선수가 분명히 할 만한 맵입니다. 실제로 인투 다크니스 같은 경우는 프로토스 대 테란전, 프로토스가 5승이고 테란이 2승이거든요. 그 정도로 프로토스가 앞서 있는 맵이기 때문에 좀 여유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마이너 본선 진출전 3조의 경기 2라운드를 보고 계십니다.
예.
4부에 돌아갑니다.
로보틱스를 먼저 올리느냐 아니면은 probe, SCV, 정찰원 SCV를 잡고 게이트를 올리느냐인데 일단 게이트를 먼저 하네요.
네.
예. 두 번째 게이트를 짓는다 하더라도 dragoon 한 기만 생산하고 추가 dragoon 생산 안 하고 다른 테크 트리를 사도 되는 것이거든요.
예.
예, 기본적으로는 올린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two factory입니다. 아, pylon입니다. 넉자 딸린 곳에 pylon을 소환하면서 잡힙니다. probe는.
아, 예.
야, 좋네요.
팩토리는 떠버립니다.
일단, 예, 팩토리가 어디 내릴 만한 구역이 없어요.
예. 예.
자, 머신 샵, 약간 위치 이동해서 머신 샵을 붙입니다. pylon으로 견제를 넣어봤던 박영민 선수. Pylon! 예, 취소합니다.
예.
그렇게까지 오랫동안 저 pylon을 취소 안 할 필요도 없었죠. 자칫 잘못하면 지어지기라도 한다면은 엄청난 손해니까요.
예.
아까 그 정찰원 SCV는 사실 그 게이트웨이 먼저 올린 게이트웨이에서 dragoon 빨리 생산해서 잡아내고 그 다음에 two gate까지 올라가도 되는데 일단은 게이트웨이를 SCV를 제거하지 않은 상태에서 게이트웨이를 먼저 올렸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정석인 척 해주면서 다른 생각도 해볼 수도 있겠지만, 글쎄요. 첫 번째 경기를 비교해보자면은 그냥 평범하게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게이트웨이 플레이해서 좀 더 보다 공격적으로 플레이하면서 상대방의 멀티를 늦춰주고 그 다음에 자신이 멀티를 가져가는 그런 체제를 선택을 하면 되죠.
자, one marine과 one vulture가 있는데 그냥 쑥 들어옵니다.
오! 예.
머리수가 좀 적었던 것 같아요.
예, 첫 탱크를 생산하지 않았기 때문에 또 이런 일이 생긴 것 같죠?
예.
Vulture 셋, 마린 하나.
상대방이 two gateway이기 때문에 극단적으로 vulture를 집중적으로 사용을 하고겠다라는 최수범 선수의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예.
자, 박영민 선수 컨트롤 통해서 SCV를 하나씩 하나씩 솎아내주고 있고, 추가 dragoon이 들어옵니다.
그런 생각이 손해가 될 수 있어요.
예.
예, 마인이 꼭 dragoon 뭐 옵저버가 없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그 dragoon 컨트롤 해줘가면서 마인 매설되는 거 제거해주고 그 다음에 vulture 잡아주면은 테란의 전진은 느려지게 되는 게 맞거든요. 예, 지금 좋아요.
예, 예. 자, 박영민 선수 일단은 최수범 선수를 괴롭힙니다. 초반에 Dragoon이 네, 때립니다. 네, 네.
네, 여기에서의 컨트롤이 이제 문제죠.
예.
숫자가 유도가 한꺼번에 안 됩니다. 자, 이번에도 dragoon들이, 이거 최수범 선수의 매치네요.
예. 와, 이거 최수범 선수가 컨트롤 상당히 잘했네요. 저 dragoon들 다 살아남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고,
네.
예.
자, 4기 정도 지금 잡았으면 초반에 굉장히 많은 그 병력상의 이득을 본 거죠. 그런데 러시거리가 멀다라는 측면이 있습니다. 가면은 또 그만큼 병력이 또 나와 있거든요. 김선기 선수가 이 맵을 플레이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점이 바로 저런 점이라고 봅니다. 실제로 병력을 어느 정도 잡아서 아 이제 자신 있어 하고 밀고 올라갔는데 그만큼 병력이 또 나와 있다라는 거.
예.
예, 그런 점이 프로토스가 인투 다크니스 파트 2에서 할 만한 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예. 내기 그냥 쉽게 잡아내도 가면은 또 내기가 나와 있다. 예, 이 말을 했었죠.
자, 하지만 적극적으로 vulture를 활용하고 있는 최수범 선수.
자, vulture가 난입되는 것만,
Dragoon을 때렸어요, dragoon이.
네, 난입되는 것만 방지를 하면 됩니다. 많은 들어가면은 이건 안 되죠.
들어와서 마인이 남아있겠죠. 들어오는 길목에 마인 매설하면서 게이트웨이
예.
지금 네, 로보틱스 올라갈 타이밍에 이렇게 vulture가 난입이 돼서 또 probe를 잡아주게 된다면 이건 분명히 박영민 선수 손해가 있는 겁니다.
근처에 마인 매설.
예.
자, 스파이더 마인 남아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남아있습니다. 마인이 매설 다 하지 못하고.
예, 흔들리고 있어요. 저 dragoon 지금 랠리 포인트 찍어서 이쪽으로 오던 dragoon 한 기도 쭉 무브로 이동을 했거든요.
네.
이건 박영민 선수의 난이 아닌 거예요. 저 vulture가 딱 들어왔을 때 정말 운 좋게도 저 게이트에서 추가 dragoon들 딱 나오는 상황도 연출이 될 수 있는데 반해서 지금은 너무 늦게 나왔죠.
예. 예, 자꾸 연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일단 최수범 선수가 역으로 찌르기를 들어왔더니 박영민 선수가 조금 당황한 것 같습니다.
네.
마인은 또 강제 공격하다가 dragoon을 때리면서 그때 또, 좀 복잡했을 것 같아요, 머릿속이. 네. 왜 내가 dragoon을 또 때리고 있지? 이런 생각이요.
네.
물론 이제 한 방이겠지만, 신경이 쓰이죠.
Dragoon 한 기라도 입구 쪽에다가 홀드를 해놓고, dragoon이 총 4기였거든요. 그때 예, 3기는 앞쪽에서 활동, 그리고 한 기는 입구 쪽에다가 홀드, 이러면서 observer가 나올 때까지 앞마당 쪽에서는 어쨌든 probe는 안 붙여도 되는 시기였으니까 그때는 예, 컨트롤로 상대방의 vulture와 그 다음에 마인들을 제거해주고요.
네.
그런 식의 플레이가 좀 필요했을 것 같은데 싸우는데 약간 좀 급급한 듯한 그런 모습이 보였습니다.
예. 와, 이건 최수범 선수가 자신의 그 앞마당 쪽에서 dragoon들을 마인 활용해가면서 멋지게 잡아줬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 겁니다. 그 dragoon들 살아남았다면 테란이 앞마당 멀티 빨리 가져갈지도 못했을 것이며 저 vulture가 본진 난입해가지고 probe들 잡아주지도 못했을 거거든요.
자, 테란과 프로토스가 멀티 상황이 같습니다.
네.
이미 SCV가 바글바글 붙어있는 최수범 선수의 앞마당.
어쨌든 멀티는 박영민 선수가 조금 더 빨랐고 뭐 활성화 타이밍도 조금 더 빨랐다고 봅니다. 그런 상태에서 초반에 최수범 선수의 vulture에 의해서 마인 피해를 조금 입었기 때문에, vulture 피해를 좀 입었기 때문에 지금은 이 박영민 선수 멀티보다는 셔틀 추가해서 상대방 병력 한 번 더 없애주고 난 이후에 확장하는 편이 훨씬 더 안정적이라고 봅니다.
자, 게이트웨이 4개로 늘어납니다.
네.
박영민.
Dragoon 숫자 한 부대 정도, 한 부대 조금 넘는 정도의 수준으로 일단은 유지하고 게이트웨이에서 zealot 찍어서 셔틀 한 개에 zealot 한 3개 정도 태워서 상대방의 앞마당 쪽 강하게 푸시, 그 다음에 미네랄 확장기지 가져가는 그런 방법이 낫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무튼 간에 프로토스는 두 번째 멀티가 테란보다는 거의 무조건적으로 빨라야 되기 때문에 도대체 멀티를 언제 할까라는 지금 생각, 분명히 그런 고민을 할 건데 초반에 잃어버렸던 그 dragoon들의 숫자, 예,
네.
예.
좀 많았지 않습니까? 빠른 멀티보다는 high templar라도 좀 생산을 해가면서 테란이 센터 지역을 넘어서지 못하도록 견제해주고 테란이 추가 멀티 가져가려고 할 때쯤 돼서 자신이 조금이라도 빨리 멀티를 하는 게 어떨까.
예. 예, 셔틀 추가가 있네요. 그러니까 멀티하는 타이밍은 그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일단은 무조건 테란전에 프로토스가 멀티 하나는 더 많아야지만 싸움이 된다라고 생각하는 게 상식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테란이 앞마당 확장기지 갔을 때 나는 그냥 무조건적으로 넥서스 하나 더 지어야지라는 마음가짐으로 플레이하기 쉬운데 그렇게 하게 되면은 망하는 경우가 태반이에요. 왜냐면은 상대방 테란이 어쨌든 앞마당 확장기지를 가져가면서 탱크를 뽑다가 프로토스가 어정쩡하게 내가 탱크가 이렇게 있는데 어정쩡하게 멀티를 한다 그러면은 탱크 뽑아가지고 vulture 추가하면서 나오면은 그냥 그 미네랄 확장기지 쪽뿐만 아니라 앞마당까지 전부 다 밀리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멀티를 하는 방법은 일단 상대방의 병력을 없애주면서 멀티를 하는 것이 상황상으로는 더 안정적입니다.
예.
수리를 늘리는 것 같더니만 지금 barracks를 추가하네요.
그런가 하면은 지금 박영민 선수는 Stargate를 올리는 게 보였고요.
예.
예, 지금 barracks를 추가할 필요까지는 예, 사실상 없죠. 뭐 바카닉 빌드도 아니고요.
Barracks를 항상 이 타이밍에 잃어버렸었나 봅니다. 예, 그랬는데, 그렇기 때문에 조건 반사식으로 barracks를 그냥 무의식적으로 짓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예. 그렇다고 barracks 하나 짓는다고 뭐 자원 손해가 엄청난 것도 아니고, 예, 그냥 정찰로 쓰면 되겠네요.
네.
자, Stargate 올라갔고, 게이트웨이 추가, one Stargate에서 그 다음 건물은 보이지 않습니다.
예. 좀 빨리 지었는데요, Stargate.
예.
대충 그 두 번째 확장기지 가져가면서 지금은 이제 무의식적으로 짓다가 <laughs> 항상 그 타이밍에 상대방 dragoon에 의해서 제거가 됐었는데 이번에는 박영민 선수가 제거를 안 하니까
아, 예, barracks 취소했네요.
예.
좀 뭔가 좀 혼란스러웠나 봅니다.
예. barracks 위치 자체가 dragoon으로 좀 파괴시킬 만한 위치가 아니죠.
여기죠.
예.
파괴시킬 수는 있는데 발견을 못했다는 것이 문제죠.
자, 셔틀 보유하고 있고, 박영민 선수,
네. 뭔가요? Corsair네요?
예.
뭐죠?
이거 예전에 그 김동수 선수 시절에, 예, 김동수 선수가 보여줬던 뭐, dragoon과 웹, 예, 웹 dragoon 조합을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만, 그건 사실상 뭐 거의 안 보였었거든요.
예? 예.
예, 플립 안 보입니다.
필리핀 안 보입니다.
예, 뭐, corsair가 그럼 나올 필요가 없는데요, 테란 상대로는.
예. 긴장한 거죠. 긴장입니다, 이거는. 아, 밀고 나오는데,
자, 그 사이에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최수범 선수.
zealot의 비율이 조금 더 높아야 합니다. 아, 병력 구조상 지금은, 예, 맞상대를 하면은 지거든요. 셔틀로 시간 충분하게 끌어주면서 미네랄 확장기지까지 자신의 그 dragoon들은 빼고, 그 다음에 zealot들 speed up 할 때까지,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자, zealot 비율이 높아야 돼요. 아, 지금은 싸우면 안 됩니다, 박영민 선수.
예. 자, 뒤쪽에 vulture가 밀고 들어가면서 뒤쪽에는 탱크가 올라가고 드론 사격.
예,
아, 지금 또 사거리 계산 잘못했어요. 저 시즈 모드 된 탱크들에게 안 맞을 위치에 홀드를 시켜놨던 것 같은데, 다 얻어맞고 있죠?
그래요, 예.
이거는 완전히 구석에 몰려서, 코너에 몰려서 난타당하는 그런 그 분위기거든요.
예.
저 병력 빠져나가지도 못하고 저 자리에 계속 있게 되면은, 아, 뭐 잡히는 방법밖에는 없겠고.
네. 자, 한 발짝 더 다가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박영민 선수가 zealot, speed up된 zealot 통해서 내려가는 경기, 뒤쪽에 탱크가 3대가 더 있고, vulture에 의해서, 예.
네, 뒤쪽에, 네, 뭐 총 4대가 있었고, 결국 병력이 이렇게 남으면은 테란의 후속타에 무너집니다.
예.
그렇죠.
원래 프로토스와 테란전 로스트 템플에서도 싸울 때도, 뭐 프로토스가 미네랄 확장기지까지 가져가고 이제 싸우지 않습니까? 뭐 앞마당만 가져간 상태에서 게이트웨이 늘려서 싸워도 어쨌든 테란과 프로토스 첫 싸움에는 거의 비슷비슷하게 승부가 끝납니다. 근데 후속타에 무너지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런 싸움에서 비슷비슷하게 싸워도 테란의 후속타가 무서워서 프로토스가 패배를 하고 막 이러는데, 이렇게 테란의 병력이 많이 남아버리면은 프로토스가 할 게 없어져요.
네.
예.
아, 그래도 zealot 하나가 풋살을 노렸습니다.
아, 그렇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은.
예.
앞마당 멀티 가져가고 그 stargate를 짓는다는 것은 자신이 힘싸움에서 밀리겠다 싶어서 가는 거거든요. 근데 그럴 경우 캐리어를 띄웠을 경우는 캐리어가 몇 개 나온다 하더라도 골리앗에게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오?
어?
corsair 둘인데요? 셋입니다. 이거, fleet beacon도 beacon도 없고.
예.
스카우트 생산을 하려고 그랬던 건 아닐까 싶은데요.
예. 준비는 이 맵에서 한번 corsair 쓰면서 웹 좀 활용해보자 라고 생각을 했는데 초반에 자신이 생각했던 대로 안 되니까, 예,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네요.
글쎄요, 우통을 잡을 수는 없습니다.
예. 아직까지는 좀 많은 경험이 필요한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예, 예.
뭐 타이밍, 싸우는 타이밍이나 뭐 이런 것들까지 봐도요.
평소에 연습했던 때의 실력이 한 지금 50%도 안 나오는 듯한 그런
예.
그렇겠죠.
모습입니다.
예. 자, 이미 앞마당까지 들이닥친 최수범 선수 병력들이 속속들이 보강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추가 확장 가져가는 가는 것도 잊지 않고 있는 최수범 선수.
예. 또 지오팀 같은 경우에는 연습생을 구할 때 정말 엄격하게 정말 되겠다 싶은 그런 선수들만 뽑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선수들이 막 리그에 이렇게 본선에 올라와 있고, 예, 그렇지 않습니까?
자, 이미 추가까지 들이닥쳐 있습니다. 시즈 모드 해제, 스파이더 마인 반응.
네.
예, 반응을 했습니다만은 vulture에서 zealot 잡힙니다. 아, 이거 거칠게 들이닥치는데요.
예, 제대로 힘싸움 한 번도 못했어요, 이번 팀은.
웹입니다.
아, 예.
이거에 풀리비콘이 있는 모양이네요. 그런데, 예.
지금부터 vulture들 상대하기도 벅차죠.
그렇죠. vulture가 답이 안 나오고 있어요, 지금.
와.
마인 대박이 진짜 뭐 기가 막히게 터지기는 했었는데 그동안에 추가 물량이 없습니까? 이러는 동안에 또 싸우는 전장 자체가 프로토스의 앞마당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지금 타격을 입고 있고요.
예.
예.
예, 풀리피콘의 웹 corsair 사용하면서 결국 dragoon으로 상대방 밀고 밀고 밀겠다라는 판단이었던 것 같은데 뭐 타이밍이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웹 사용하는 타이밍이.
예. 더욱더 넓게 자리 잡고 있는 테란입니다.
센터 지역에서 정말 아무것도 못하고 이렇게 얻어맞았던 그 dragoon들이 하나 있었더라면
네.
예.
한번 웹 활용해보면서 한번 밀어낼 수도 있었는데요.
네.
자, 병력 규모가 적습니다.
아, 오늘 뭐 어쨌든
GG, GG. 박영민 선수가 GG를 선언하면서 최수범 선수가 2대0 박영민 선수를 제압을 합니다. 그러면서 박영민 선수는 3, 6, 4만 MCL 스타리그의 마이너 리거가 됐습니다. 자, 톱니바퀴처럼 잘 맞물려 돌아가야 될 텐데 박영민 선수는 좀 그렇지 않다는 느낌이 좀 드네요.
예, 역시 뭐 그 신인이 흔히 저지르는 실수, 자신이 하는 플레이가 그러니까 자신이 하는 플레이를 잘 믿지 못한다라는 거, 뭐 이런 그 측면도 작용을 한 것 같고, 그리고 최수범 선수의 오늘 컨트롤이 참 좋았습니다.
네.
vulture로 상대방의 dragoon을 잡아먹는 이런 식의 컨트롤 이후에 앞마당 확장, 그 다음에 이제 탱크 추가해가면서 예, 어느 타이밍 정도 되니까 바로 밀고 올라가는 플레이, 예, 최수범 선수의 플레이도 참 좋았고, 박영민 선수는 뭔가 정돈되지 않은 듯한 그런 그 느낌이 강했습니다. 분명히 연습하는 데 있어서 박영민 선수 이런 식의 플레이가 아니었을 텐데, 예, 자신이 연습해 온 것과 지금 현재 플레이가 다르다면은 역시 방송 무대에서의 긴장, 예, 뭐 경험 그런 부분이 작용을 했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겠죠. 경험.
예, 또 맵 같은 경우에는 해석하기 나름 같아요. 분명 김성기 선수는 dragoon 4기 잡는다 하더라도 본진 가면 dragoon이 떡하니 막고 있어서 진짜 프로토스 상대가 힘들다라고 했는데 지금 똑같은 상황 아니었습니까? dragoon 4개 정도 최수범 선수 잡아주고 그 pylon과 dragoon으로 입구를 프로토스가 막아놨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vulture들 쑥 들어가면서 probe 잡아주고, 예. 이런 그 안 되면 되게 하는, 예, 그런 플레이가 필요해요, 이렇게.
예, 그렇습니다. 자, 3조에서 3조 처음에 이제 7명이 출발했던 3조는 1명으로 압축이 됐습니다. 3조에서는 바로 최수범 선수가 최종적으로 마이너리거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잠시 후에 4조 조정현 선수와 한승엽 선수와의 경기가 이어지게 되겠습니다.